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원금을 회복시켜드릴 12년 경력의 실전 투자 전문가 오부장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게 된 이유가 있는데요. 사조동아원, 대주산업, 한탑, 제가 분명 이전 영상에서 최근 전고점 돌파로 갈 수밖에 없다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제 방송 보신 여러분들께서 추가 매수자리와 매도에 대해 많은 문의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특급 정보 2개와 주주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매수, 매도가, 차트 분석을 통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식은 정보싸움인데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본 영상에 앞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하여 저 오부장의 작은 선물 준비했습니다. 이번 이벤트 종목 역시 지난 4월 이벤트 종목에 이어 대형 세력들의 기획주로서 50에서 100% 이상 수익 보여줄 수 있는 저 오부장의 히든 종목인데요. 4월 이벤트 종목은 쌍용차 인수 관련하여 급등 나와주었던 KG스틸로 안내가 11,000원에서 12,000원 사이에 매수 의견 나갔습니다. 4월 20일 26,200원까지 급등 나오며 100% 이상 수익 안겨드렸는데 제가 운영하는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안전하게 분할 매도로 최소 50에서 100% 이상 수익 보셨을 겁니다. 물론 차트 보고 있을 시간 없으신 분들에게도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사인 드리며 좋은 수익 안겨드렸는데요. 시간에 쫓기는 직장인분들, 손이 느리신 어르신분들 수익 보시기 힘드실 텐데 4월 KG스틸 놓치신 분들을 위하여 5월에도 100% 이상 급등 나올 종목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시간 끌며 마음 졸일 종목이 아니라 단기간에 급등 나올 종목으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최근 휴림 로봇처럼 새 정부 정책과 맞물려 세력들의 매집이 포착된 종목인데요. 이 세력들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입니다. 메이저 세력들이 엄청난 물량을 매집한 종목으로 5월에 무조건 100% 이상 상승 나올 종목입니다. 5월에 무조건 상승 보여줄 무료 이벤트 신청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010-8062-9237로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한 분도 빠짐없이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 입장과 함께 5월에 최소 100% 이상 급등할 이벤트 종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너무 많은 문자로 인해 카톡방 입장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빠른 입장과 정보를 원하신다면 새로운 번호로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빠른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세계 밀 생산량 2위 국가인 인도가 밀 수출을 금지했다는 소식에 사조동아원, 대주산업, 한탑이 급격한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이슈인 식량난과 같은 테마로 엮여 있다 보니 같은 종목으로 보셔도 무방하실 겁니다. 앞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국제 곡물 가격이 치솟으면서 관련 종목들이 부각된 바 있고, 전문가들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영향으로 국제 원자재 가격의 역대급 고공행진이 오는 24년 말까지 계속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주말 사이 인도 대외무역 총국이 밀 수출을 즉각 금지한다고 발표하면서 밀가루 값이 더 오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사조동아원은 원맥을 수입, 가공하여 판매하는 제분사업과 가축 및 양식어류의 사료를 제조 판매하는 생물자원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 사조동아원은 4월 자사주 총 1,000만 주를 시간외 대량 매매로 국내외 기관 투자자에게 처분했습니다. 4월 18일 1,777억 원에 500만 주를, 4월 22일에는 2027원에 500만 주를 처분했고 처분 가액은 총 190억 2천만 원 규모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주가에 악영향을 줄 수 있으나 투자자별 매매 동향은 개인의 충성심이 주가를 이끌고 외인과 기관이 같이 받아주고 있는데, 주가는 작년 저점에서 천천히 끌어올려와주며 바닥을 다져준 이후 나온 상승이라 신고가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대주산업은 약 60년간 배합사료 제조업에 전념해오며 오랜 노하우로 축적된 제조 기술을 바탕으로 우수한 사료 제품을 생산하는 배합사료 전문업체입니다. 사조동아원과 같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앞전에 매물대가 없기에 이번 바이든 방문에 따른 수혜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에 계신 분들에게는 이번 바이든 대통령 방문에 따른 증권가 정보가 있어 안내해드렸는데요. 아마 조만간 식량주 관련하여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탑은 제분 사업과 사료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제분은 밀을 분쇄해 분말을 만드는 것으로, 한탑은 원재료인 소맥을 미국, 캐나다, 호주 등으로부터 수입하여 이를 분쇄 가공 후 밀가루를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주요 밀 수입 국가는 대략 미국이 50%, 호주가 40%, 캐나다가 5%이고 인도에서 밀 수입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하지만 인도에서 수출을 막는다면 나머지 국가에 가중이 되고 결국 전 세계 밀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인플레이션 상승과 연방준비은행의 금리 인상으로 미래 수익성에 투자하는 종목보다 당장 눈앞의 실적으로 평가받는 한탑, 대주산업, 사조동아원이 탄력을 받아 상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무조건 매수하면 수익 볼 수 있는 것이냐고 반문하는 분들 계실 텐데요. 절대 그렇지는 않습니다. 상승한다고 해서 무조건 수익 보는 것이 아니고 하락한다고 해서 무조건 손해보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구간들에서 매도 매수 타점이 정확해야 하는 것인데 매수 매도 타점이 정확하면 어떠한 종목이라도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시켜드리고 있는 실주주님들과 함께하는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이 있습니다. 대화방에서는 해당 종목 매수가 매도가를 안내드릴 뿐만 아니라 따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한 주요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운영 중이므로 걱정 말고 들어오셔서 무료 이벤트 종목과 정확한 매수 매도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단체 대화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8062-9237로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면 단체 대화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현재 너무 많은 문자로 인해 카톡방 입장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빠른 입장과 정보를 원하신다면 새로운 번호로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빠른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빠른 정보로 모든 분들 수익 실현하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